여러분, 저 오늘 며느리랑 한바탕하고 가슴이 답답해서 카메라 켰어요. 올해도 어김없이 제사날이 다가오는데 며느리가 대뜸 그러더군요.
어머니, 저 이번부터 제사 안지내면 안 될까요?
처음엔 제가 잘못 들은 줄 알았어요.
예, 그게 무슨 소리니? 너희 아버님 살아생전 약속인데?
그랬더니 며느리 말이 더 가관이에요.
어머니, 요즘 제사 지내는 집이 어딨어요. 그냥 식구들끼리 밖에서 맛있는 거 먹고 추모하면 되잖아요. 저도 직장 다니느라 너무 힘들어요.
그 말을 듣는데 서운함이 확 밀려오더라고요. 제가 뭐 며느리한테 전 부치고 나물 무치라고 다 시켰나요? 이 늙은 몸으로 장 다 보고 준비해 두면 며느리는 와서 접시에 담기만 하면 되는데 그게 그렇게 힘들었나 싶고. 제가 지키고 싶은 건 정성이고 전통인데 며느리 눈엔 그저 버려야 할 짐처럼 보였나 봐요.
너한테는 이 정성이 그렇게 우습니?
하고 저도 모르게 목소리를 높였죠. 며느리는 울먹이며 방으로 들어가 버리고 아들 녀석은 중간에서 눈치만 보고 텅 빈 거실에 앉아 있으니 내가 시대에 뒤떨어진 고집불통 할망구가 된 것 같아 서글파지더라고요. 정말 제가 너무 과한 걸까요? 요즘 세상엔 제사 없애는 게 당연한 건가요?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? 댓글로 지혜 좀 나눠주세요.